우리의 새로운 챌린지에 더 많은 컬러와 더 많은 재미와 더 많은 주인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바로 그것이라 믿습니다. 고마워하지 마세요. 그냥 더 편하게 앉으시고요. 지금 시작합니다. 와우, 풍선껌 자판기야. 멋지다. 난 항상 이런 걸 꿈꿔왔어. 내 자판기가 더 재미있어 보인 것 같아. 그리고 색깔도 아주 멋져. 여기를 봐. 이게 진짜 멋진 거야. 초콜릿감이 가득 들어있는 자판기야. 잭, 넌 정말 운이 좋다. 정말 많아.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질이라고 생각해. 와, 이것 봐. 내가 바로 잭팟을 터뜨렸어. 이게 정말 행운이지. 선물로 나에게 맛있는 껌이 주어졌어. 하나뿐이라 아쉽지만 괜찮아. 이게 시작일 뿐이라고 생각할 거야. 나쁘지 않아. 같은 마음으로 계속하고 싶었어. 자, 여기 첫 번째 껌이 있어. 한 번 더 해봐야지. 이번에도 실패야. 자, 다시 또 다시. 어우, 바보 같은 자판기. 아마도 고장이 난 것 같아. 아니면 네가 운이 없던지 둘 중에 하나야. 망치는 뭘 하려고 수지. 그건 너무 작아. 그래? 그건 너희들 말이 맞아. 왜 작은 걸 들어? 바로 해머를 사용하지. 엄마야, 수지가 미쳤어. 잭, 난 무서워. 수지가 우리를 때릴 수도 있어. 걱정하지 마. 난 내 껌을 꺼내고 싶었을 뿐이야. 나에게 축하해줘도 좋을 것 같아. 내가 해냈어. 정말 맛있다. 괜히 힘을 쓴 것이 아니야. 난 아주 마음에 들어. 됐어. 이제 난 정말 아주 만족해. 너희들 왜 나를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부러워하지 마. 난 그냥 아주 똑똑하고 천재적인 계획을 생각했을 뿐이야. 뚜껑을 열 거야, 수지. 이건 정말 멋졌어. 하지만 내가 껌을 얻기 위해서 어떤 속임수도 쓸 필요가 없기를 바래. 그냥도 이걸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약간의 노력이 필요할 뿐이야. 메리, 넌 얼마나 더 그걸 잡고 있을 거야? 너무 오래 걸려. 전문가를 믿어. 내가 순식간에 이걸 모두 해결해 줄게. 우와, 잭, 네가 이렇게 잘할 수 있을지 몰랐어. 난 겸손하지 않을 거야. 난 재능이 있어. 자, 이제 껌 하나만 남았어. 조금만 더 참아. 됐어. 내가 다 꺼냈어. 말이 필요 없네. 정말 대단하다. 이것들과 헤어지는 것이 너무 아쉽네. 이 맛있는 껌을 내가 먹어도 나쁘지 않을 텐데. 너에게는 분홍색이 전혀 어울리지 않아. 껌 이리 줘. 너 뭐 하는 거야, 메리? 내가 그렇게 애를 써서 이걸 꺼냈는데. 껌은 분명히 내 거야. 이 껌으로 어떤 풍선을 불 수 있는지 봐.
앞으로는 절대 아무도 도와주지 않을 거야. 다행히 나에게도 껌이 가득한 자판기가 있어. 이 안에 동전을 넣기만 하면 돼. 그럼 껌이 내 것이 될 거야. 아주 좋아. 작동한다. 맛있는 것이 이제 바로 코앞에 있어. 드디어 내가 즐길 수 있게 됐어. 이것 봐. 껌이 얼마나 많은지. 누구도 이렇게 많이 받지를 못했어. 이제 앉아서 나를 부러워들 해. 너희들이 나한테 나눠줬으면 나도 나눠줬을 텐데. 이제 그런 건 기대도 하지 마. 어떤 풍선을 볼 수 있는지 내가 지금 보여줄게. 정말 잘 부러진다. 그렇지? 풍선이 정말 커. 잭, 제때 멈출 줄 알아야 한다는 거 기억해. 도와줘. 내가 날아가고 있어. 내가 미리 경고했잖아. 기다려. 메리, 우리가 잡을 수 없을 것 같아. 나를 다시 땅으로 돌려보내줘. 그리고 내 바지도 돌려줘. 오, 안 돼. 떨어진다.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 좀 미안하게 됐어. 이건 치워, 수지. 다시 돌아왔어. 다 괜찮아, 잭. 안심해도 돼. 바지를 입은 다음에. 네 바지가 저기 있어. 푸, 냄새. 생선은 싫어. 이걸 먹지 않으면 안 돼. 아니면 코를 막거나. 초록색 칩스. 아주 좋아. 행운이 내 편이야. 나를 축하해줄래? 무슨 말이야. 가장 맛있는 것은 내 거야. 왜냐하면 이건 아이스크림이거든. 나만 운이 없는 것 같네. 난 생선을 먹고 싶지 않아. 릴리, 빨리 먹기 부탁할게. 하지만 이런 걸 어떻게 입어 너. 이건 너무 역겨워. 초콜릿 액이 모든 걸 괜찮게 만들어줄까? 당연히 의심스럽지만 그래도 먹어볼 필요가 있어. 그건 왜? 그냥 먹어. 이건 잔인해, 모니카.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이건 기억해 둘 거야. 지금은 이걸 어서 끝내야 해. 초콜릿 액이 도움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아. 난 이걸 먹지 못할 것 같아. 이것 봐, 제시. 생선이 릴리의 머리 위로 떨어졌어. 이건 전혀 웃기지 않아. 그만해. 난 이걸 던질 거야. 이건 또 뭐지? 날아다니는 생선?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정말 역겨워. 누가 한 건지 알게 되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우리가 전혀 만나지 않기를 바래. 자, 모니카. 이제 네 차례야. 좋아. 감자칩이 나를 너무 오래 기다리고 있어. 초콜릿 액이 칩스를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야. 이건 환상적인 음식 조합이지. 오, 그래. 내가 틀리지 않았어. 아주 즐겁게 혀로 삼킬 수가 있어. 칩스통에 초콜릿 액을 모으면 어떻게 될까? 그럼 확실히 더 분명 더 편할 거야. 그리고 더 맛있고. 아주 좋아. 이제 맛을 봐야겠어. 칩스가 어디 있지? 여기 있네. 바로 내 입으로 들어와, 이 녀석들. 모니카가 정말 부럽다. 나도 생선 대신에 뭔가 맛있는 것을 먹고 싶었는데.
난 부럽지 않아. 나는 내 아이스크림을 더 마음에 들어해. 초록색 칩스보다. 이것 봐, 얼마나 빛나는 색깔인지. 맛은 정말 끝내준다. 초콜릿이 분명 더 맛있게 해줄 거야. 오직 부족한 것은 이것 하나야. 나머지 내 음식은 너무 환상적이야. 초콜릿이 정말 예쁘게 입혀졌다.
Munching Munchkins.
이 흘러내리는 초콜릿은 너무 유혹적이야. 수저를 들고 모든 걸 같이 먹어봐야지. 오, 크림 맛이야. 과일향, 그리고 달콤한 초콜릿. 이건 진짜 폭탄이야. 너희도 마음에 들어 할 거야. 우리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 나는 기침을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 릴리, 이것 봐. 제시에게서 찬바람이 불어. 너무 춥다. 그만해. 우리가 얼기 전에. 너희가 조금 시원하도록 하고 싶었어. 네가 너무 오버한 것 같아. 애들 말이 맞는 것 같네. 미안해. 힘 조절을 못했어. 벨라, 우리들의 새로운 음식을 확인할 준비됐어? 먼저 열어봐. 이게 뭔지 모르겠어, 모니카. 이런 것은 전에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이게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것 봐, 정말 특별한 뚜껑이야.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알아볼 시간이야. 우와, 정말 맛있다. 입을 뗄 수가 없어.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I've got it.
이젠 네가 열어봐. 상어 젤리야. 멋진데? 이건 정말 귀엽다. 먹기도 아까워. 하지만 이것이 나를 멈추게 할 수는 없어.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Jellyfish.
예쁜 젤리야. 너무 예뻐. 내가 말한 것처럼 내 입으로 헤엄쳐 들어와. 들어왔다. 아주 좋아. 정말 맛있어.
Be great.
나도 젤리 하나 먹어봤으면 좋겠는데. 네가 정말 맛있게 젤리에 대해서 말하고 그리고 아주 맛있게 먹는다. 모니카, 내가 뭔가 생각났어. 우리가 힘을 합치면 어때? 낚시를 해보자. 너의 상어를 낚는 거야. 난 벌써 그 상어들을 위해서 작은 풀장을 만들었어. 이것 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벨라. 바보 같은 일에 신경 쓸 시간이 없어. 하지만 마음에 들걸? 약속해. 좋아, 알았어. 해보자. 그래도 넌 어쨌든 못 먹을 거야. 이제 어떡해?
네.
아, 그래. 낚싯대를 깜빡 잊고 있었네. 낚싯대 없이는 낚시를 못하지. 받아. 네 거야. 이걸로 뭐라는 거야?
Munching Munchkins.
내가 하는 대로 따라해. 낚싯줄을 던지고 기다리는 거지. 이게 낚시의 전부야. 왜 아무것도 물지 않지? 이해가 되지 않네. 그래, 내가 뭔가 잡은 것 같아. 있어. 좋았어. 어서 꺼내야 해.
Jumpin' jelly.
우와, 나쁘지 않게 잡았네. 낚시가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나도 그래. 드디어 내가 너의 젤리를 먹어볼 수 있게 됐네.
나도 뭔가를 잡고 싶어. 우와, 이건 점수판이야? 우리가 시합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나에게 새로운 동기가 생겼어. 크고 작은 물고기들이라 잡혀라. 너의 바보 같은 말은 여기서 통하지 않아. 네가 낚시를 할 줄 모른다는 걸 인정해. 할 줄 알아. 이것 봐. 한 번에 몇 마리의 물고기를 잡았는지. 이럴 수가. 이건 네가 속임수를 쓴 거야? 그렇지 않아. 난 가벼운 손을 갖고 있어. 그리고 운이 좋지. 너의 바보 같은 낚싯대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 모든 게 내 거야. 드디어 내가 편안하게 음식을 즐길 수 있어. 그리고 쓸데없는 일을 하지 않아도 되고. 이거 정말 맛있다. 난 아직도 충격이야. 어서 입을 닫아야 해. 내가 더 낫다는 사실을 받아들여. 모니카, 난 기분이 별로야. 그만할래? 기분을 좋게 해줄 뭔가를 생각해야겠어. 내 음료수나 마셔야겠다. 이것이 남아있어서 다행이야. 그래, 이제 기분이 좀 나아졌어. 젤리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가 이걸 알 수가 없어서 정말 아쉽다. 그래, 정말 재밌기도 하다, 모니카. 와우, 분수다. 게다가 초콜릿이야. 최고야, 맛있어. 각자의 음식을 받아. 와, 분홍색 도너츠야. 우와, 파란색 곰돌이 젤리. 정말 맛있는 치즈야.
Uh-oh.
초콜릿과 치즈? 이상한 조합인데. 와우. 우와. 정말 맛있어.
How sweet!
치즈와는 끔찍한 조합이야.
No!
형편없어. 보지 마. 우, 정말 역겨워. 생각났어. 나에게 도와줄 애들이 필요해. 오, 쥐들이야. 쥐를 조심해. 치즈는 쥐들 주고 난 분수를. 고마워, 친구들. 너희 일은 모두 끝났어. 케이트, 네 차례야.
Oh.
휴, 끝났다. 도너츠 너무 좋아. 우와, 훨씬 더 맛있는데?
우리도 먹어보고 싶어. 잘 봐. 한꺼번에 다 먹을 거니까. 이거 정말 대단해.
Mm.
나도 먹어보자. 나도. 안 돼. 이미 다 먹었어.
Okay.
도너츠 가장 맛있는 간식이네. 앤디, 이제 네 차례. 우와. 와. 먹어볼 시간이야. 나도 먹어보고 싶어. 정말 맛있다. 널 믿어. 앤디, 네 색이 변했어. 이게 뭐지? 나 온통 파란색이야.
Hmm. Hmm.
우와, 나도 고무 같아. 손가락이 늘어나는 것 봐.
What is it?
생각났어. 케이트, 널 부른다. 으아! 모니카, 안녕. 우와. 이제 친구들을 더 자주 놀릴 수 있게 됐어. 우와, 친구들에게 대단한 간식들이 있어. 배스킨로빈스 아이스크림이 한 통이 있고, 너무 좋아. 이렇게 크고 맛있는 햄버거야. 뭐야? 왜 난 냉동닭이야? 하하하하. 넌 냉동닭을 먹어야 되겠어? 난 이걸 절대 안 먹어. 내가 먼저 시작한다. 와, 냄새 정말 끝내준다.
Okay.
뭔가 부족한데? 그렇지, 이거야. 이제 시작하면 돼. 와, 안 돼. 이리 나와. 안 돼. 아이스크림을 뒤집어 썼어. 하하, 너도 알겠네. 이건 더 이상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먹어야지. 너무 맛있다. 아이스크림 정말 시원하다. 너만 추운 게 아니야. 더 추워졌어. 우와, 아이스크림 정말 좋아하는구나. 나 아픈 것 같아. 생각났어. 어서 몸을 데워야 해. 이러니 훨씬 낫네.
Okay.
이제 이건 치워야지. 만세, 나의 헤어스타일이 다시 돌아왔어. 베티, 네 차례야. 좋아. 더러워지지 않도록 시작하기 전에 장갑을 끼고 준비됐어.
맛있다. 내 몫의 햄버거를 먹을 준비가 됐어. 나도. 햄버거야? 내가 구해줄게. 우린 기다린다. 이리 내려와. 안 돼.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는 햄버거란 말이야.
Awesome!
Yummy.
What?
우리도 좀 남겨줘.
Mmm. Yummy.
미안해, 얘들아. 벌써 다 먹어버렸어.
What?
케이트, 이제 네 차례야.
P.U.
이거 정말 역겹고 차가워.
P.U.
<laughs> 어서 먹어. 정말 역겹다. 난 이런 거 안 먹었을 거야. 끝까지 다 먹어. 안 돼. 난 도저히 안 되겠어.
No.
어?
Wow!
우와, 초콜릿 분수다. 너무 좋아. 먹어보고 싶다. 각자 음식을 받아.
Here we go!
오, 레몬이야. 너무 싫은데. 눈알 젤리네. 너무 좋아. 아이스크림이다. 모니카 시작해. 왜 난 이렇게 운이 없지? 또 레몬이야. 우와.
Ooh, what's this?
좋아, 먹어보자.
Okay.
맛있는데? 후, 너무 시다.
What is it?
역겨워. 안 돼. 이거 못 먹겠어. 그럼 내 차례. 눈알 젤리 너무 좋아해. 이건 너무 말랑말랑하거든. 와우. 뭐지? 어디로 갔어?
Where?
What?
Hmm.
와, 여기 있네. 눈이 깜빡거려. 앤디, 먹지 않는 게 좋겠어. 난 눈이 너무 좋아. 나에게 세 번째 눈이 생겼어. 우와, 먹어보자.
Wow! Hey!
케이트, 네 차례야. 드디어 아이스크림을 난 다 먹을 수 있어.
오, 저기 새 좀 봐.
Where?
너의 아이스크림을 조금 꾸며줄게.
I don't know.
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거 좀 치워줘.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